안녕하세요. 오늘은 순간이동 TP 명령어를 해볼까 하는데요. 이렇게 overworld뿐 아니라 네더나 엔드로도 이동을 할 수가 있어요. 이동을 하려면 TP 명령어와 execute 명령문을 코맨드 블럭에 넣어서 redstone 필요로 버튼을 눌러주면 됩니다. 그래서 command block과 먼저 버튼을 give 명령문을 써서 불러옵니다. 그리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바닥에 설치하고 Shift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버튼도 설치하고 그리고 다시 마우스 오른쪽 버튼으로 명령문을 넣을 수 있는 명령창으로 들어갈게요. 잘 작동하는지도 한번 보고요. 오른쪽 버튼 클릭하면 execute 명령어를 넣으면 in, 네더, 엔드, 오버월드 이렇게 세 곳을 넣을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뒤에 명령문을 실행하는 run, tp, 순간이동, 그리고 좌표를 상대 좌표를 넣을게요. 물결 무늬로 넣어주시고 그리고 앞에는 가장 가까운 플레이어가 이동한다로 적어줘요. 나와서 누릅니다. 네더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네더에 ghast 소리도 좀 들리고 네더문 없이도 금방 이동을 할 수 있어요. 다시 또 다른 세상으로 가려면 command block을 여기에 또 설치를 해주고 명령문을 실행하면 되겠죠? 다음에는 엔드로 한번 이동해서 엔더 드래곤 만나러 가볼게요. 똑같이 command block과 버튼을 달아서 명령문을 안에 넣어주려고 합니다. execute 명령문과 tp 명령문을 같이 합쳐서 command block에 넣어주게 되는 거죠. 실행문으로 넣어서 네더와 엔드로 이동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